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 시장의 호재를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호재남 인사드립니다 자이 옴니 네트워크 상장빔 없이 연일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다가 어제부터 20% 넘게 거래량과 함께 굉장히 높게 좀 치고 올라와주고 있죠 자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매수하기 아주 좋은 가격대가 나왔고 상승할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측이 좀 정확히 적중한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하지만 마냥 좋아하고 있을 수만은 없죠 이번 상승이 일시적인 추세 돌파 시도에 불과한 건지 아니면 오늘을 시작으로 쭉쭉 올라갈 일만 남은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. 자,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연일 하락하면서 이 투자자들의 공포심이 굉장히 지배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 공포심으로 인한 일시적인 가격 하락 약간은 나와 줄수 있습니다. 일직선으로 쭉 하고 올라가는 코인은 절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라 보시면 되고요. 하지만 결론적으로 옴니 네트워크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약간의 하락조정 끝난 이후로 굉장히 큰 고점갱신 분명히 나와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상승의 큰 흐름에서 봤을 때 옴니네트워크의 제대로 된 가격 상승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됐단 얘기죠. 왜냐면 이 옴니네트워크 현재 비밀리에 자체 메인넷 출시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메인넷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실제로 작동하고 거래가 이루어지는 이 블록체인 시스템을 메인넷이라고 하는데요. 쉽게 비유하면 이 메인넷이 있는 코인은 자가주택자, 이 메인넷이 없는 코인은 세입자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실제로도 자체 메인넷이 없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메인넷 기반의 코인들로부터 메인넷을 빌려다 갔어야 하거든요. 그만큼 이 메인넷이 없는 코인들이 리스크를 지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메인넷 관련된 발표가 뜨거나 정식 출시가 완료가 되면 해당 코인들의 가격은 항상 급등을 해 왔다라는 겁니다. 대표적으로 올해 이 베라체인이 이 메인넷 출시와 동시에 720%라는 엄청난 가격 급등을 보여줬었죠. 자 쉽게 말해서 이때 메인넷 출시 일정만 여러분들이 미리 아셨다면 천만 원 가지고 7천이백만 원까지도 땡기실 수 있었던 겁니다. 이거 말고도 정말 다양한 급등 사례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 메인넷 일정을 사실 알고만 있다고 해서 모두가 수익 가져갈 수 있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. 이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뉴스 보고 매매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부자가 됐어야 거든요이 메인넷 일정을 재단에서 사전에 미리미리 공지도 안 해줄뿐더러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해 접하셨을 땐 이미 메인넷 출시와 동시에 엄청난 속도로 가격이 올라가. 버린 뒤입니다. 그리고 뒤늦게 탑승하면 이미 매수 를 마친 재단세력이 목표했던 매도 가격 찍으면서 우리가 손쓸 수도 없는 속도로 가격을 미친듯이 떨 군다는 거죠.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악용해서 재단세력이 개미 털기를 한다는 겁니다. 지금까지 봐왔던 아무 이유 없이 급등했다가 아무 이유 없이 떡 락했던 수많은 코인들 다 이런 케이스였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오늘 영상 제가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. 자 지금부터 재단이 지갑을 불리는 바로 이 방식으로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오늘 영상 에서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코인 시장 초창기부터 이 여러 코인들의 메인넷 프로젝트에 개발자로 참여하면서 이 옴니네트워크 재단에서 언제 메인넷을 출시할 건지 출시 일정과 함께 이 재단의 목표 매도 가격까지 전부 다 확보를 완료해둔 상태거든요. 이 메인넷 일정 따라서 매매 타점 잘 잡아가신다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큰 수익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메인넷 일정 받아갈 수 있는 방법 영상 뒷부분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인 메인넷 일정 공유에 앞서서 아직 이 메인넷 출시가 이 코인 상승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확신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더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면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이 아르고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이 바빌론이라든지, 그 다음에 에이프, 뭐 카이아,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고 계시는 에이다, 솔라나 폴카닷, 이 전부 자체 메인넷 출시를 전후로 엄청나게 급등하게 된 코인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메인넷 일정을 사전에 알고서 미리 매매 타점을 잘 잡아 두셔야 한다라고 제가 앞에서 굉장히 강조를 드린 거예요. 하지만 이 매수 세력은요, 이러한 정보를 사전에 미리미리 알려주지를 않습니다. 왜냐? 개미들이 호지를 접하고서 같이 매집에 돌입하면요. 본인들이 가져갈 물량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가 사전에 유출되지 않게 철저하게 이 메인넷 출시 일정을 극비 정보로 취급을 하고 극소수의 재단 세력들 사이에서만 이러한 정보로 공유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꾸준히 저점에서 이 세력이 모든 매수를 마치면은 어떻게 하죠? 어느 날 갑자기 내일 메인넷 출시합니다 하면서 정보를 터트리면서 이 가격을 200%, 300% 미친 듯이 올려버리는 거예요. 심한 경우에는 출시 몇 시간 전에 갑자기 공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 같은 일반인이 이거, 이거, 대응할 수 있을까요? 절대 대응 못 합니다. 가격 오르는 거 보고 뒤늦게 추세에 합류하면 그때 이미 늦죠. 세력들은 이 자신의 수익률까지도 다 결정을 해놓기 때문에 원하는 수익률에 도달한다? 그럼 미련 없이 매집한 물량들을 다 팔아버립니다. 그러면 가격은 또 미친 듯이 떨어지는 거고요. 이런 식으로. 세력은 정확하게 이런 방법으로 돈을 벌어왔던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 위험한 코인 시장에서 큰돈 벌어 갈수 있을까요? 저 호재남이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화면 하단 배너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겁니다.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 메인넷 호재가 임박한 종목들의 가격 급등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해 2월에 이 베라체인의 업비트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베라체인 역시 제가 집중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던 이 메인넷 기반의 코인이었습니다. 1월 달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이 상장 전에 미리 매수 대기하실 수 있게 제가 급등 정보 전달 드렸고요. 전달 받으신 분들은 모두 700% 이상 수익률 보고 전부 익절 완료하셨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 급등이 멀어지기 전에 미리 매수 타점 때와 목표 매도 가격, 그리고 수익률까지 전부 잡아두고 들어갑니다. 이거는요, 세력의 매매 전략과 똑같은 패턴으로 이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세팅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절대 욕심부리지 말고 똑같이 지정가 매매로 세팅해 주셔야 하는 점 정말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사실, 저도 번거롭게 이렇게 문자로 한분한분 한분 보내드리는 것보다 영상에서 시원하게 급등 정보 공개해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요. 그렇게 했다가 제 매수 타점만 가져가서 자기네들 영상에 써먹는 악의적인 유튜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. 심지어는 그걸로 금전 요구까지 하고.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문자로 개별적으로 타점 잡아드리게 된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문자 보내는 거 따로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. 빠르게 보내주실수록 훨씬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 더욱더 많이 생기실 겁니다. 한번 저한테 문자로 이런 식으로 급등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제가 틀린 말 하는지 아닌지 직접 보셔도 됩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이 이렇게 가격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면 제가 무슨 말 하는 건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. 물론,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보시는 건 맞습니다. 왜냐? 이미 아는 사람들은 저점에서 다 잡아놨을 테니까요. 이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실제로 저한테 이 메인넷 일정 공유 받으시고 매수 타점 잡으셨던 분들이 직접 저한테 보내주신 이 수익률 화면입니다. 이 적게는 150%에서 많게는 1,000% 넘게도 이 재미 보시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계세요. 이 대부분 코인 판이 돌아가는 이 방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고 무지성으로 매매하시거나 불법 리딩 방에서 큰 손해 보시고 오신 분들이었는데 이렇게 명확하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정보를 기반으로 매매 시작하시고 이렇게 큰돈 벌어가시고 있는 모습 보고 있으면 아 제가 정말 하더라고요. 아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따로 본인의 직업이 있고, 일하는 시간 외의 시간을 투자해서 거래하시는 거겠죠? 그런 분들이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를 입수하고, 그에 맞춰서 매매 전략 세우고, 대응하고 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이런 전략적인 부분은 전부 저 호재남이 담당해 드릴 테니까, 구독자 여러분들은 편하게 수익만 챙겨가시면 됩니다. 근데 호재남 님은 왜 이런 걸다 공짜로 알려주나요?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여러 코인들의 이런 블록체인 개발에 참여를 하면서 매수세력들이 이 메인넷 정보를 가지고 자기네들 지갑 뿔려먹는 방식을 알고 나서부터 개인적으로 좀 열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아 솔직히 야가 빠졌잖아요. 본인들은 그런 식으로 치고 빠지면서 개미투자자들은 그 사이에서 계속 죽어나가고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많은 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큰돈 벌어갔을 텐데라는 생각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개발자로 일하면서 쌓아놓은 저의 이런 인맥들과 여러 커뮤니티 정보를 종합을 해서 실시간으로 다양한 코인들의 이런 메인넷 개발 현황에 대해서 추적하고 또 공유드릴 예정입니다. 사실 이 메인넷 이슈가요 이 재단과 개발자들 사이에서는 철저하게 극비로 관리가 되는 정보라서 솔직히 재수 없으면 재단 쪽에서 태클 걸고 이 영상이 내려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큰돈 벌어보고 싶고 정말 인생 제대로 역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내려가기 전에 저 호재남에게 문자로 급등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른 메인넷 이벤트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